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만일 하나님을 구하는 대신에 당신의 삶을 만족시키기 위해 구한다면 당신은 잘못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당신 자신을 실현하기를 원하는 욕망에서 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실현하려고 할수록 하나님을 덜 구하게 됩니다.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마음을 다해 당신의 관심을 이 한 가지로 집중하십시오. 당신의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찾습니까? 아니면 영적으로 어떤 고통을 느낄 때에야 하나님께 부르짖습니까? 구하고 집중하면 당신은 찾게 될 것입니다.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당신은 목마릅니까? 아니면 신앙 체험에 만족하여 하나님께로부터 더 원하는 것이 없는 것처럼 안일한 가운데 무관심합니까? 신앙 체험은 시작이지 끝이 아닙니다. 믿음을 신앙 체험 위에 세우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의 입에서는 차가운 잔소리와 비판의 소리만 나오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발견한 것을 결코 다른 사람에게 줄 수는 없지만 당신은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당신이 소유하는 것에 대해 간절한 마음을 갖게 할 수 있습니다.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문을 두드리십시오. 잠겨있는 문을 두드릴 때 가슴이 두근거릴 것입니다. 손을 깨끗이 하라. 좀 더 시끄럽게 두드려 보십시오. 당신은 자신이 더럽다는 것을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마음을 성결케 하라. 이 말씀이 조용히 우리 마음에 가까이 다가옵니다. 당신은 이제 절실할 정도로 간절해져서 뭐든 하려고 합니다. 울지어다. 당신은 하나님 앞에서 내면 상태 때문에 울어본 적이 있습니까? 이러한 슬픔은 자기 연민과는 거리가 먼 것이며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를 깨닫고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을 당하는 것입니다. 낮추라. 하나님의 문을 두드리는 것은 자기를 낮추는 일입니다.
당신은 십자가에 달린 도둑과 함께 주님의 문을 두드려야 합니다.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